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렇게 오랜만에 브이로그 캠을 켜게 되었는데 저는 지금 어딘가를 가고 있죠? 오랜만에 친구 집에 놀러갑니다. 이미 근데 썸네일이랑 제목 보고 다 아시겠지? 지금 애기들은 없거든요? 보면 좋은데 지금 아직 하교를 다 안 해서. 안녕하세요.
안녕.
따란, 집주인 등장. 저 오늘 유리네 집에 놀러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너 그 채널 유리의 집이야?
유리의 집.
유리의 집.
유리의 집.
유리의 집에 놀러왔습니다.
예.
일단 내가 여기 집 오자마자 좀 눈 돌아갔던 것 좀 보여줘도 돼? 진짜 나 들어오자마자 눈이 막 돌아갔잖아 진짜. 와, 여러분 이거 봐요. 나 진짜 들어오자마자 어머 소리 나. 타요 타요. 짜요짜요인가? 아윤 아리나 이모가 좀 만져도 되겠니? 이미 만지면서 <laughs> 구경해도 되겠니? 우와, 이거 켜져. 뭐야? 우와.
신기하지?
뭐야 이게. <gasps> 나 이거 막 만져도 돼? 이미 만지고 있어. 뭐야, QR코드도 있어. 뭐야?
그거 QR코드 애기들 그 피규어 하나씩 살 때마다 QR코드 찍어야 돼.
뭐야, 카메라도 돼.
저희는 파스타를 시켰어요.
근데 어디서 시켰냐면요, 여기 맛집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집에 엄청 집 앞에 유명한 맛집인 키즈 카페가 있어.
여기 키즈카페가 맛집이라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한번 시켜봤어요. 근데 진짜 유리랑 시간 맞추기가 진짜 어려운 게 일단
너가 바쁠 때 내가 한가하고, 그치? 내가 바쁠 때 너가 한가하고 좀 이랬던 것 같아.
맞아. 그리고 애기들도 있으니까 아예 유치원 가 있거나 아예 밤에 보거나 이래야 되는데 시간이 안 맞아서.
어, 밤에 보거나. 어, 맞아. 안 그래도 우리 오빠도 요즘에 왜 제인이 안 와? 막 이랬었거든. 요즘 왜 제인이 안 와? 이러면서. 야, 진짜 몇 년 전이냐, 우리 막. 백스테이지에서 만나가지고 우리 막 셀카 찍고.
16년도니까 아, 지금 23년도 7월.
16년도. 7년 전이네.
그러네. 7년 전이네. 어렸대.
진짜 어렸다, 야. 20살.
21살, 20살 막 이럴 때니까.
사실 그때는 핸드폰도 없어가지고 메일로 나도 없었어.
맞아, 내가 없었지. 너도 없었냐?
나도 없었어. 신혼인데.
맞네. 나 아이패드 그 메일 이런 걸로 연락하고.
맞아, 메일로 했지, 이메일로. 지금 생각해보면 참 그것이 부질이 없어. 요즘 다 주잖아.
난 그것도 신기해. 나는 항상 없던 때에 살아가지고,
맞아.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뭔 내 건데.
어, 약간, 진짜?
없어야 되는 거.
이러면서,
아무튼 뭔가 지금 상상이 안 가지만 핸드폰 없는 게 그때는 당연했어.
나도,
어, 왔어? 대박. 타이밍 뭐야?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이 집에서만 쓸 수 있는 굿즈인가요?
와, 진짜 너 유튜브 진짜 자주 찍어? 아니면 한 번에 몰아서 찍어?
아, 몰아서 찍진 않아. 근데 최근에 내가 해외여행을 자주 갔었거든?
아, 맞네. 유튜브, 아, 저기 인스타에서 몇 번 봤어.
어, 나 막 베트남 가고, 어,
친구들이랑도 가고, 제주도인가?
제주도도 갔고, 제주도는 올해 초에 갔고, 푸꾸옥, 베트남 푸꾸옥 가고, 일본 가고 그랬거든.
음.
그래서 그거 여행 브이로그 찍고,
어, 재밌었겠다. 어때, 여행? 재밌지?
좋지.
베트남도 재밌었어?
어, 좋았어.
진짜?
진짜 너무 더운 거 빼곤 좋았어. 더울 때. 음, 맛있어.
그치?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미쳤어.
아, 조우가 맛있다. 이 집 잘한다.
그치? 야, 넌 요즘 친구들 만나면 뭐 하고 놀아?
게임해.
나 요즘 TFT 시작했어.
어, 진짜?
나 시작한 지 일주일도 안 됐거든?
어, 좀 어때?
나 최고 랭킹, 최고 점수가 2위.
오, 나는 원래 협곡을 하거든.
응. 협곡은 뭐야? 아, 롤? 그냥 롤?
롤 하거든.
응, 응.
근데 경원이나 뭐 민경이나 나랑 제일 자주 만나는 친구들이 다 롤을 해.
응.
술도 안 마시고 밥 먹고 게임하고 어,
와, PC방 가? 근데 그거 재밌다며. PC방에서 친구들끼리.
다 같이 하니까 재밌어. 자주 만나는 애들이 다 같이 하니까 계속 하게 돼.
응. 나도 요즘에 만나는 친구가 애기 엄마, 나랑 동갑인 친구가 있는데 인천에 살아.
음.
맨날 이제 애기 재워놓고 오빠한테 오빠 나 이제 나 만나고 올게 하고 이제 그 친구도 나오면 맨날 노래방만 가.
제가 수다 떨다 보니까 쓸 수가 없겠더라고요.
아예 나중에 그냥 율희의 집 그 단독 컨텐츠로 애들 있을 때 또 한번 불러주면 올게.
응. 아, 너무 좋아, 진짜.
그 너 약간 그 있잖아. 너는 쉬고 있는데 야 저기 지연아 가서 애 좀 봐라 이러고 나 약간 짐 빠져 있는 모습.
어.
근데 애들 이제 짐 빠질 라인 아니잖아 이제?
아니면 우리 애기들 요즘 약간 슈스거든?
어, 슈스야? 슈퍼스타야?
어, 이제 같이 나랑 한번 가야지, 매니저, 일일 매니저.
어. 뭔가 지금 생각해보면 완전 일상 브이로그는 올린 적 없는 것 같기도 해. 그러니까 뭔가 항상
그니까. 그러니까 약간 특별한 날만 올리지.
스케줄이 있었거나 뭐 여행 갔거나 뭔가 어쨌거나 컨텐츠가 있었지.
응, 여행 가거나. 응,
진짜 이런 찐 브이로그는 나도 조금 조금씩 찍어서 모아서 올려야지 생각을 했었거든. 결국 찔끔찔끔씩 찍으면 그냥 하드에 그대로 있게 되는 거야.
맞아.
오늘은 아이들을 못 보고 제가 가야 해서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 그게.
그래서 다음에 아기들이 있을 때 사실 율희도 보고 싶지만 아기들이 진짜 보고 싶었거든요.
응,
아연이랑 아린이랑 지율이랑 다 너무너무 보고 싶었는데 다음에 아이들?
맞아.
아기들
애기들 자기 전에 와서 육아 좀 같이 하다가 육퇴하고 노는 거야, 집에서.
자기 전에 <laughs> 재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봐요. 구독자 이름 있어?
우리 제꿍이들이야.
제꿍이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넌 율루랄라?
아니, 제꿍이 너무 귀엽다. 어, 율루랄라.
율루랄라 여러분들도 안녕.
안녕.
짜라란. 오랜만. 오늘 아인이 만나는 날.
저희 성수 왔어요.
아인이랑 성수 나들이.
이게 뭐야? 이거 민트 크림 라떼래요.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나 절대 안 시키는.
나 이 초콜릿 좋아하는.
비주얼은 이쁘다. 진짜 취향만 날 것 같아.
민트 초코 라떼 한번 먹어볼게.
난 애플망고 소다. 망고는 안 먹지만 애플망고입니다. 역시 깨끗하게 먹을 수 없는 오픈 샌드위치.
이거도 예쁜데. 뭔가 얘가 top이 엄청 짧아서 이렇게. 어때요? 이게
빨강 잘 어울린다.
응?
엄청 이쁘게 나와.
그래? 좋아.
<laughs> 진실의 미간 뭐야?
진짜 수박 주스야.
그래?
진짜 수박 주스.
가짜 수박 주스는 뭐고 진짜 수박 주스는 뭐지?
진짜 수박 주스.
언니 근데 진짜 예쁘게 나온다. 어, 예쁜데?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말고. <laughs>
배터리 충전을 많이 안 해왔기 때문에.
어, 와, 이런 거 진짜 예쁘게 나온다.
그치, 여기 이뻐. 해도 딱 좋아.
딱 핑크색이면 바로바로 돼.
아니, 나 이거 낸시한테 영업당해서 샀잖아.
아, 좋아?
아니,
근데 낸시는 피부가 약간 another level로 좋아서 걔는 뭘 발라도 예쁜 얼굴이긴 해.
어, 그러니까 걔가 막, 피부에 좋아요.
스킨이.
막 이런 거면 내가 뭐 안 샀을 텐데, 내가 한번 쿠션을 안 들고 나간 날, 낸시 거를 빌려갖고 나 쿠션 한 번만 하고 톡톡 발랐는데, 이 호수가 나랑 너무 잘 맞는 거야.
써봤어?
그 호수 맞는 거 찾기가 힘들잖아.
어, 맞아. 핑크 베이스구나.
근데 이게 호수가 나랑 딱 바르는 순간 뭔가 얼굴이 확 화사해지는 거야.
좋다.
난 좀 이렇게 좀 하얀 거 좋아하거든.
중요해. 나도 하얀 거 좋아해. 까만 거.
그래서, 그리고 좀, 일단 기름기가 막 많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매트하지도 않고,
어, 그러면서 뽀송해. 어, 피부 표현 되게 예뻐지겠다. 나도 사야겠다, 이거. 난 한 2호로?
한번 사봐.
1호로 사면 난 너무 하얘니까.
이거 제가 써보고 좋아갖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내돈내산템.
오. 언니 이거 너무 아플 것 같은데?
페리페라. 어머, 그러게? 이거 뭐야?
<laughs> 너무, 너무 아플 것 같아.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근데 언니 팔뚝에 이렇게 끼면 얘는 얼마나 작은 거야?
그러니까 꽤 쫀쫀한 애인가 봐.
와우.
페리페라 무드핏 커버 쿠션 01 생기핏입니다. 21호 핑크 베이스.
나는 많이 챙겨.
이렇게 만들어준대요.
마우스 배터리가 없는 마우스 배터리가 없어.
사진 찍을 비하인드. 하나, 둘, 셋. 네, 되셨어요. 와, 감사합니다. 지연성. 사진 나쁘지 않게 나왔는데?
맛있겠다. 한번 먹어볼게요.
가로로 청경채 자른다고 제인 언니한테.
아니, 청경채를 누가 가로로 잘라요. 진짜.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청강 페스타 뷰티 and 스타일 토크 콘서트에 초청받아서 가게 되었습니다.
안녕.
저는 오늘 2023 청강 페스타에서 스타일 and 뷰티 토크 콘서트를 하기 위해서 지금 DDP 패션몰에 와 있습니다. 두근두근.
이 질문할 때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우리가 이제 이거 보고 이제 우리가 여기에
전 MC가 되는
왜? 이거 되게 잘 나온다.
이거 잘 나와요.
나 하면 둘이 같이 서인정인지 서인정인 거 알지? 어? 사실
잘할 수 있겠죠? 이렇게 만들어주셨어요.
얘기를 듣고 스타일리스트 부분이나 아니면 이제 뭐 무대나 그 스타일링에 관해서 하는데, 보통 음악 방송 하나를 하려면 저희가 이제 샵에서 방송국 가기 전에 멤버 7명, 6명이 헤어 메이크업 준비하는 시간이 보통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잡고요. 그러면은 그거는
어떤 의상은 무엇인가요? 라고 돼 있는데요. 사실 제일 예쁘면서 제일 입기 싫은, 싫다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힘든 의상은 스팽글 의상이에요. 그 생각보다 되게 따갑고 반짝이 있는 신발을 신거나 그러면 진짜 여기가 다 긁히거든요. 다 긁히고 막 못 움직여서, 예, 이런.
아,
불러주셔서
참해요.
와, 끝났습니다. 이렇게 토크 콘서트는 처음 해보는데 아무래도 저의 토크토크 짬바가 있으니까요. 오늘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